아, 이거 내일은 까딱없이 여기서 자고 가야 되겠네요. 물 마시고요. 여기서 하룻밤 아예 하루를 여기서 보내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10시간 자겠습니다. 오케이, 칼로리 조금 남죠? 이런 건강상태 많이 올라올 거고요. 아, 낚시 도구를 만들면 바느질 키트 대신 할 수 있다고요? 네, 정말 좋은 정보입니다. 일단 1일 20시간 살아남았습니다. 선반, 선반 부수면 안 되지. 어딨어?
Man, I could eat anything.
작은 벤치. 낚시 바늘 만들겠습니다. 아, 피로도 이거 개박살나잖아. 와, 이거, 와, 이건 아니지. 피로도가 이렇게 개박살난다고? 일단 물 마시고요. 천이 조금 더 필요해. 일단 이 마미손 한 개 박살 내겠습니다. 액션, 수확하기. 예, 마미손 한 개 박살 내고요. 이걸로, 이거 트레일 부츠도 수확하겠습니다. 건조시킨 가죽이 나오죠. 1시간 30분. 와, 피로도 뭐야 이거? 야야야! <laughs> 아니, 저체온증은 고쳐졌는데 피로도. <laughs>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거.
So
예, 아, 방 하나로 갈아입어야 되겠네요. 아, 이거 진짜 내구도 문제 때문에 조금 애매한데. 근데 이거 방수 효과가 너무 크니까 이게 좋긴 하네요. 아니,
My stomach is eating itself.
이거 진짜 커피 한 잔 마시고 조금 더 자다 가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물만 마시고 조금 더 자고 그 다음 나가겠습니다. 일단 저체온증은 고쳐졌으니까 여기서 하룻밤 더 잔다는 생각을 하고요. 이 앞에까지는 탐사를 조금 하죠. 한 3시간만 자고 밖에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일어나. 이제 탐사할 시간이다. 건강 상태 많이 올라왔고요. 저기 앞에까지는 조금 돌아보죠. 토끼 덫도 칠만한 그런 조건이 됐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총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 다른 건 다 있는데 지금 총이 없거든 말입니다. 총이 조금 아쉽네요. 총이 있었다면 지금 이 녀석들, 아, 진짜 탐스럽게 걸어다니는 저 단백질 덩어리들 제가 결코 가만히 두지 않았을 텐데 말이에요. 어?
Yeah. Yeah! 아, 카터 댐에서 리볼버가 나왔다고요? 댐까지 빨리 돌아야 되겠네요. 그리고 사슴 시체. 이겁니다. 이거 다 캐가겠습니다. 사냥꾼용 나이프, 사냥용 나이프. 이걸로 바로 채집하고요. 야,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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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아니, 지금 저체온증 고치자마자 바로 또 저체온증 걸릴 뻔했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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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람 분다. 역풍이다, 역풍! 삼식아! 우리 삼식이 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자! 삼식이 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삼식이의 냄새가 2stack이기 때문에 삼식이가 뛰어오면 사실상 답이 없거든 말입니다. 아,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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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무브, 무브! 이게 뛰는 거 맞나? 무게가 몇 킬로야? 32킬로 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느리다고? 오케이.
I need to find someplace to escape this cold.
일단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내장이랑 이런 거 다 깔아두고요. 가죽이랑. 내장, 가죽, 내장, 가죽. 사슴 가죽, 그리고 내장 내려두고요. 무게가 조금 더 많이 나가는 것들. 30kg? 30kg 정도면 충분히 감수할 만하죠. 아, 수리가 안 돼? 바느질 도구가 아까 전에 만들어지지 않았나? 낚시 바늘. 그리고 어딨지? 낚시 도구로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 낚시 도구 제작하겠습니다. 낚시 도구 제작했고요. 이걸로 옷을 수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뭐부터 수리를 할까? 장갑, 천. 장갑부터 수리하겠습니다. 성공하겠지? 오케이, 성공. 그리고 목도리. 아, 지금 해가 지어 가는데 벌써?
Man, I think straight.
목도리 100%. 추리닝 상의 수리. 아, 고기는 밖에 보관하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고기를 밖에 보관하면 내구도가 좀 적게 떨어지나 보네요. 냉장 효과인가? 오케이. 고기는 이곳에 내려두고요. 무게 28kg. 괜찮네요.
그리고 아, 잠깐만, 해가 지기 전이잖아 지금. 지금 빨리 밖에 가서 돋보기로 불 피워서 안으로 불을 옮기겠습니다. 이거 그냥 다 구워 먹죠 오늘. 오늘도 그냥 한번 포식하겠습니다. 인간은 뭐냐? 고기를 먹기 위해 진화한 동물이죠. 잠깐만, 이게 어두워서 안 되는 거야? 화창한 날. 구름이 끼면 안 된다라. 불편하네요. 상당히 불편합니다 지금. 수리를 한다. 구식 파카부터. 아, 천이 없다. 야, 천. 천 없니? 테이블. 천이 없다고! 허브티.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이걸 못 봤었다고? 예! Yeah! 허브티! 아니, 천이 한 개도 없더라. 이건 조금 생각을 못했네요. 시간이 많이 남았어. 아, 성냥. 성냥! 쓰겠습니다! 아, 저 테이블 박살내면 1,000원 준다고요? 하지만 지금 피로도가 더 박살났는데 어떡하죠? 피로도도 좀 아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이 상황이면?
Well, that didn't work.
실패는 할 수 있어. 실패는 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화창하게 실패를 하냐? 실패라고. 그렇게 생기 발랄하게 말할 때가 아니다. 빨리 불 좀 피워라.
Come on, little fire. Come on.
빨리 성공해. 할 게 많아 오늘. 연료 추가. 결국 불이다. 어이구, 마우스가 방금 돌았네요. 물을 끓이고요. 잠깐, 뭐야? 어?
Okay, getting a bit thirsty.
일단 물부터 마시겠습니다. 제대로 못 먹는데 물이라도 제대로 마셔줘야지. 아, 넥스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횃불로 불을 붙이고 그걸로 또 불을 붙인다? 아니, 야, 끄라고, 끄라고. 좌클릭 했잖아. 꺼, 꺼, 꺼. 불 꺼, 불 꺼. 오케이.
아니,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넣어, 넣어. 연료 추가. 나무 막, 아니, 바본가? 나는 바본가? 아, 횃불 다시 집어넣어둬, 넣어둬. 횃불 다시 넣어둬. 넣어둬. 일단 이렇게 다 추가를 시키고 나무 막대기 더 집어넣고요. 1분 1초도 헛되이 보내지 않겠습니다. 요리해. 로집차를 더 끓여. 로집차. 그리고 영지버섯차. 1분 1초도 낭비하지 마라. 살아남아야 된다. 로집차, 영지버섯차. 아, 잠깐만, 이거 아우, 14분 남았네요. 허브티도 끓이겠습니다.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아. 오케이. 물 다시 한번 더 끓이고요. 1시간 55분. 잠깐, 이거 괜찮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을 거야. 나는 믿는다. 허브티. 허브티를 다 끓여. 끓여, 끓여, 끓여. 이거지. 잠깐, 1시간 13분. 이거 불이 꺼지는데? 이렇게 되면? 아니, 일단 허브티부터 다 만들고 생각을 해. 58분. 아, 진짜 시간이 애매하게 부족한데? 이거 진짜 시간이 애매하게 부족하거든 말입니다. 깡통 줍고 요리를 해 그냥. 야, 노루고기 어딨냐? 방금 죽은 노루시체에서 나온 그 노루고기. 57분. 연료를 추가하자. 횃불, 전나무 장작, 삼나무 장작. 아, 좋아. 삼나무 한 개 쓰겠습니다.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야, 시간을 보낸 거야 이게? 오케이. 물도 만들어졌고 오늘 밤은 먹고 잔다. 52분. 잠깐만, 이거 안 굽힐 것 같은데? 아, 다 된다 이거. 고기 덩어리가 작아서 충분히 가능하거든 말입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아. 30분. 30분은 따뜻한 온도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됐지. 신선한 사슴고기를 먹고 물 한 잔 시원하게 마시고. 아, 거기까지만. 허브티. 오늘은 허브티까지, 한 잔의 허브티까지 마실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즐기면서 이거지. 이거죠. 10시간 자겠습니다. 아, 염좌까지 치료됐죠 지금? 아, 염좌 위험이 치료된 거구나. 아, 좋아 좋아. 상쾌하구만. 밖은 지금 폭풍우가 몰아치고요. 아, 전투식량은 갈증도 조금 채워준다고요?
We need anything right now.
아, 날씨 좋네요. 아, 정말 날씨 좋습니다. 기온 영하 21도, 체감온도 마이너스 20도. 이거지. 마치 군생활이 진짜 생각나네요. 아침에 점호하러 나와서 이제 이 상태로 담배를 한 대 딱 무는데 하는데 필터가 입술에 얼어붙는 그 정도 온도. 미친 날씨 아니야 이거. 아니 지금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날씨 대단합니다 진짜. 날씨가 안 도와주네. 나가야 되는데. 이거 책이라도 읽어야 되겠거든 말입니다. 1분 1초도 낭비할 수 없어. 야생의 주방. 오케이, 연구. 1시간 동안 읽겠습니다. 해는 중천에 떴고 물 한번 마시고 이동을 할까? 아, 토토가 hi. 11명이나 보냐? 이걸 라지니? 이게 더롱 다크 소울의 힘이지. 돌은 저기 어디 구석에 처박아놔야 되겠다. 오케이, 여기로 꺼져. 이걸 가져갔다가 냄새 때문에 문제가 생길 거고, 이건 무게. 아니야. 아, 이 좀 애매한데? 가죽은 여기 다 놔두고 가도 상관없는데, 내장이랑. 묘목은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냥 다 전부 다 마르게 놔둘까요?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다 놔두고 카터댐까지 그렇게 이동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말하고 있어야 된다, 얘들아. 너네가 미래의 먹거리야. 미래의 먹거리. 빵공다크라고? 아니야, 지금은 좋은 어시스트가 한 명 생겼다. 조언자. 이거 그냥 쭉 직진 한번 해볼까요? 쭉 직진을 할까? 아니면 길을 따라갈까? 쭉 직진을 한다? 사실상 쭉 직진하면 전파탑까지 갈 수 있지 않습니까?
I made it through another night.
아, 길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쪽이니까 이쪽으로 쭉 가서 길 따라서 그 탈선한 기차, 잠깐만. 저 미련 곰탱이가 여기 왜 있냐? 아니 대체 미련 곰탱이가 저기서 왜 튀어나와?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거 보소. 야, 미련 진짜. 와, 여기 내 존슨 있었으면 너 진짜 뒤졌다. 어어! 아, 진짜 사슴 새끼가 진짜 곰 뛰어오는 줄 알았네. 아니 이게 말입니다. 스토리 모드를 <clears throat> 조금 이상하게 난이도를 깨다 보니까 제가 곰한테 좀 노이로제가 생겼거든 말입니다. 이게 존슨이 없으면 그 크고 아름답고 단단한 그게 없으면 진짜 곰이 너무 무서워서 게임을 못할 것 같습니다.
Man, all I can think about is food.
아니 대체 저 미련 곰탱이는 어디서 끼어나온 거야? 저 탐스러운 응딩이. 내가 진짜 라이플 갖는 순간 바로 보내준다. 삼도천 바로 건너게 해주겠습니다. 에, 역시 소총 세 방에 죽나 하는 거 보니까 그거죠. 인간은 잠깐만.
신발? 오케이, 없고요. 배낭에 뭔가 있을 거야. 배낭! 예. 어? 정어리 통조림. 얘야. 일단 먹을 게 또 하나 생겼습니다. 역시 인간은 화약을 사용할 줄 알면서 그렇게 발전한 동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날카로운 손톱도 발톱도 없는데 이제 화약이 생기면서 동물 먹이사슬에서 이제 정점을 지배하는 그런 구조로까지 올라간 게 아니겠습니까? 잠깐, 잠깐, 잠깐. 늑대가 짠하고 나타나진 않겠지? 없지, 없지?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이거 미련한 놈들. 아, 좋습니다. 쭉쭉 이동하죠. 이렇게 가서 여기서,
Yeah! That's gonna slow things down.
아니 이게 왜 다쳐 대체? 아니 이건 진짜 솔직히 좀 억울한 게, 제가 달리다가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이거 뛰다가 이랬으면 내가 억울하지라도 않지. 와, 야, 불편하네요, 불편해. 손목빔. 손목빔에 붕대를 써야 된다. 아, 이게 불 피우기 책 올려, 아, 불 피우기 스킬 올려주는 책인가요? 빨리 빨리 해야 되겠네. 아, 잠깐만, 이 무게가 0.07. 로즈마리를 한 개 먹을까? 로즈마리 한 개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배고픔도 살짝 가셨죠, 지금? 좋습니다. 나무 막대는 꾸준히 주워주고요. 아, 웬만하면 로집으로 때우라고요? 알겠습니다. 역시 옳은 선택이었다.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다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솔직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친구는 진짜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개복치? 예, 개복치 그 자체입니다. 건들면 그냥 바로 터져버리죠. 제가 이렇게 뛰다가 넘어져서 뭐 그런 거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이동하다가 으악! 손목빔, 염좌, 무슨 진짜 뭐 몸이 무슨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나. 건들면 탁탁 부러져요, 탁탁. 플라스틱도 너무 많이 갔다. 이쑤시개. 예, 이쑤시개로 만들어졌나 본데 이거. 건들면 터지고 부러지고 꺾이고 박살나고 아주 그냥.
남캐를 했었어야 했나? 이 역캐가 어떻게 보면 현실에서도 여자가 남자보다는 추위에 강하지 않습니까? 피하 지방이 많기 때문에. 피하 지방이 많다. 추위에 더 강하다. 사실상 타이타닉 때도 이게 남자 주인공이 물속에서 버티는 게 아니라 여자 주인공이 이제 물속에서 버텼다면
Oh, this cold is making my head thick.
둘 다 충분히 구조됐을 겁니다. 네, 진짜로요. 이게 여성이 남성보다 지방이 20%가 더 많거든 말입니다. 그냥 신체 구조상 동일한 조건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야, 그렇다고 생각을 한다면 분명히 이제 여자가 물속에서 기다렸다면 충분히 둘 다 살아서 구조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염자 경고 뜨면 삘 확률이 올라간다고요? 아하. 근데 이거 일단 염자고 뭐간에 딱 붙어가지 않으면 저기 삼식이가 저를 가만 놔두지 않을 것 같거든 말입니다. 아니 저 개새끼 저거는 왜 저기 항상 있는 거야? 길을 막고 있어. 이 양아치 쉐기가. 아, 잠깐 못 돌아가나? 야, 가지지. 가진다고 해줘. 오케이. 어우, 진짜 이게 1대1도 아니고 뭐 3대1, 4대1 뭐 안 그래도 센 저 야생동물 그 자체인 놈들이 지금 다구리까지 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Huh. Never thought I'd be dying of insulation.
빨리 화약을 손에 넣어야 됩니다. 잠깐, 이 바로 밑에 뭔가 보였던 것 같은데? 사슴이야? 오케이. 좋습니다. 후. 아, 저기 시체를 뒤져보고 싶은데 갔다가는 바로 삼식이한테 물려서 사지가 그냥 찢길 것 같으니까 조금 돌아갑시다. 미래를 기약하죠. 총을 얻게 되면 저희가 여기 있는 삼식이, 늑대 새끼들, 이 개새끼들, 이것들 진짜 씨도 안 마르고 씨도 안 남길 정도로 다 청소하겠습니다.
Cold is
깨끗하게 깔끔하게 청소해버리겠습니다. 진짜 길이나 쳐맞고 말이야. 아주 무슨 흉노족도 아니고 왜 길을 쳐맞고 통행세를 내라는 듯이 사람 몇 줄기나 물어뜯고 말이야. 어? 니네는 진짜 이거 어디냐 늑대.
아니, 개새끼들 진짜 밑에. 아, 좆됐습니다, 진짜. 아니, 이걸 쫓아온다고? 아니, 이거 인식거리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벌써 안전하게. 야, 이 개새끼야! 야! 아, 좆됐다. 야! 아니, 미친 개새끼야, 진짜! 아니, 여기까지 뛰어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한 마리 더 오는데? 아니, 야, 이 개새끼들아, 진짜 좀 그만해! 야, 이 개새끼야, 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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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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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제발!
That hurts a bit.
아이, 개새끼들아! 출혈. 아니, 말이 됩니까, 이게? 아, 리프님 하이요. 탈모에 빛 반사돼서 들켰다고요? <laughs> 머리도 이렇게 뒤집어 놨는데. 아, 잠깐만, 감염 이거 뭐야? 수염이끼 있잖아, 나. 조졌다. 항생제가 필요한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머리 간지러. 아, 항생제 있구나. 다행이다. 항생제 사용하고.
Oh, come on!
아니, 사용 효과가 전혀 없는 게 말이 되냐? 잠깐, 왜 안 돼? 왜? 아, 잠깐만, 이거 항생제가 아니라 그거잖아. 소독약이 필요하잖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일단 통증은 진통제로 완화시킬 수 있어. 그리고 붕대가 지금 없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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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거를 이렇게 하면 감염이 치료가 되고, 오케이, 오케이.
발목 빔. 지금 뛸 수가 없거든 말입니다. 돌아가자. 아니, 진짜 무슨 하루살인가? 칼 들고 늑대 하나 못 이기냐? 저거 붕대. 붕대가 지금 없습니다. 이게 3개가 있어야 붕대를 한 개 만들 수 있거든 말입니다. 이게 3개가 있어야? 아, 천지자고요? 지금 천이 한 개밖에 없는데? 아, 뭐야, 붕대 제작이 가능하네? 이러면 수염이끼가 없어지는 건가? 하, 가난하다. 조금 살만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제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바로 지금 역으로 다 개 박살내버리는 이 개새끼들. 진짜 내가 라이플 가는 순간 여기 진짜 신비로운 호수 해안가 여기 있는 늑대 새끼들 진짜 시도 안 말리게 다 처리하겠습니다. 개새끼들 이거. 야, 일단 뛰어. 빤스러네. 아, 알겠습니다. 저걸 그러면 붕대로 만들었던 게 좀 아까운 짓이었네요. 아, 염자 위험이 벌써 뜬다고? 제발 이러지 마라. 나 옷도 다 째졌고 지금 바람 숭숭 들어오고 아주 제발.